이십이 화 진희와 카레라이스. 진성은 요즘 바쁘다고 진희의 아침밥을 소홀히 한 것 같아 오늘은 큰맘 먹고 진희가 좋아하는 카레라이스를 만들고 있다. 진희는 평소에는 당근을 먹지 않는다. 진희에게 당근을 먹이는 유일한 방법은 딱 하나, 카레를 만들어 먹이는 것이다. 카레에 넣는 당근은 골라내지 않고 잘 먹는다. 맛있는 카레 냄새가 아침 공기를 타고 퍼져나간다. 진성이 밥도 다 되고 카레도 다 준비되어서 진희를 깨우러 가려고 하는데 진희가 눈을 비비며 주방으로 걸어온다. 형아.
우리 진이 잘 잤어?
응, 형아 카레 냄새 좋아. 진희가 진성에게로 와 진성을 꼭 끌어안아주고 식탁으로 가 앉는다.
감자도 많이 넣었어.
형아 울었어?
형아가 왜 울어? 형아 지켜주는 우리 진이가 있는데.
형아 눈이 빨개.
그래? 아마 형아가 눈이 가려워 비벼서 그럴 거야.
진성이 진희와 이야기를 하면서 카레 위에 올릴 계란 후라이를 한다. 진희가 그런 진성을 아주 행복한 미소를 머금고 바라다 보다가 일어나 수저통을 가져와 수저와 젓가락을 식탁 위에 가지런히 놓는다. 형아.
왜?
진희가 진성을 보며 약간 슬픈 표정으로 말한다. 무서운 꿈 꿨어. 무서웠어.
진성이 후라이를 뒤집고 뒤돌아서 진이를 보며 말한다. 키 크려나 무서운 꿈 꾸면 키 크려고 그런다고 하셨는데 우리 진이 키 크려나 보다. 어떤 무서운 꿈 꿨는데 형아가 오늘 밤 가서 혼내줄게.
진희의 눈빛이 빛나면서 신이 나 말한다. 형아도 내 꿈에 나보러 올 수가 있는 거야?
진성이 다 된 계란 후라이를 밥에 카레를 올린 그 위에 올려서 진이 앞에 놔주고 자신이 먹을 카레도 가지고 오고 김치도 가지고 와 앉으며 말한다. 그럼 갈 수 있지. 우리 진이 보러 가는데 형아가 어딘들 못 가. 가야지. 우리 진이 보러.
좋아, 좋아. 알았어, 형아. 다음엔 무서운 꿈 꾸면 형아한테 갈게.
형아가 다 혼내줄게. 걱정 마. 식기 전에 먹어야 맛있어. 우리 진이 맛있게 먹어.
응, 형아. 형아도 맛있게 먹어. 진성과 진희가 도란도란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행복한 아침을 먹는다.
유진아가 운전을 하고 있고 그 옆에 김수현이 앉아있다. 아침부터 뜨거운 햇살이 차 안 가득 들어온다. 유진아가 운전하며 곁눈으로 김수현을 보며 말한다. 요즘 신경 쓰이는 일 있으세요?
그런 건 없는데 자꾸 잠을 설치네.
요즘은 잘 주무시나 했는데.
걱정 마. 괜찮으니까. 제임스는?
깜짝 놀라셨죠? 너무 이른 아침이었잖아요. 그래도 믹스커피 들고 가니 좋아하셨어요. 제임스 선생님은 뵐수록 이해 불가능인 것 같아요. 와인 마실 것 같은데 막걸리 좋아하시고 양식 좋아하실 것 같은데 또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좋아하시고요.
제임스 선생의 매력이 그거야. 완전 반전이지. 그런 데서 좋은 작품이 나오는 것 같아.
잘생기고 능력 있고 인기도 좋은데 왠지 항상 슬퍼 보여요.
생각이 많은 것 같아. 혼자만의 세계 속에서.
강남에 좋은 아파트도 있는데 또 거기서는 잘 지내시지도 않고요.
그곳은 보여주는 곳이고 진짜는 산동네 작업실인 거지. 그곳은 아마 우리만 알고 있을 거야. 자기만의 온전한 공간이 필요한 거지.
사람들과 어울려 사셔야 정신 건강에도 좋으실 텐데요.
뭐야, 유진아. 남말하듯 하네. 우리 유진아도 그러합니다.
제가요?
그래, 너도 그래요. 친구도 만나고 좀 그래. 달리고 달리다 보니 어느덧 청평호수가 보이기 시작한다.
재미없어요. 배고프세요?
배는 안 고픈 것 같은데 배는 배가 고픈가 봐. 이 소리 들리지?
저도 밥 달라고 비명질러대요. 갑자기요.
우리도 오늘은 제임스처럼 커피에 프림 설탕 듬뿍 넣어서 마셔볼까?
달달한 커피에 와플 좋은 것 같아요.
와플에 생크림도 듬뿍 올려서 먹자.
벌써부터 생각만으로도 입안에 침이 고여요.
황영재 내일 오는 거 맞지?
드디어 내려와요. 보고 싶으시죠? 저도 보고 싶은데.
며칠도 아닌데. 그래도 우리 유진아가 있어서 괜찮아.
김소연이 창밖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에 시선을 주다가 유진아를 보며 말한다. 유진아가 입꼬리에 살짝 미소가 당기며 말한다. 제가 무슨 힘이 된다고요.
김소연이 유진아 손등을 다정하게 토닥이며 말한다. 유진아는 존재 자체로 큰 힘이지. 나도 우리 영재도. 진아야.
예?
떠나지 않고 함께 해줘서 고마워.
아닙니다. 제가 더 좋고 행복합니다.
난 진아랑 영재가 자매처럼 잘 지내줘서 좋다. 참 좋다. 말하고 있는 김소연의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난다. 김소연의 밝은 웃음소리가 열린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을 타고 울려 퍼진다. 이십삼 화 나오정과 기창우가 시골을 가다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